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평안과 주의 위로를 전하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전례 없는 사태 속에 지금 우리 춘천은 물론이고 전국에 있는 개신교회들이 사회적 책임, 즉 공교회성을 살리기 위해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시책은 예배를 드리지 말라가 아니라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것을 자제해 달라고 하는 요청이죠. 여기에 우리 교회도 협력하고 협조하면서 오늘 모이는 대신 흩어져 있고 각자 있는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중입니다. 우리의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전심의 예배요, 또한 특별한 상황 속에 우리가 대안으로 찾는 이 방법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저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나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넙니다. 홍해는 애굽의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국경 같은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나온 거지요. 그래서 건너는 상황도 상당히 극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의 병사들이 왔을 때 다시 홍해는 덮여졌습니다. 승리의 춤을 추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되게 됩니다.
광야로 가는 것이죠. 이제는 정말로 애굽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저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한 정말 진정한 의미의 첫 발자국을 떼어놓는데, 그렇게 해서 만나는 첫 번째 장소가 바로 수르 광야였습니다. 이 수르라고 하는 말은 단단한 바위 이런 뜻인데요. 다른 말로 하면 그냥 돌짝밭만 있는, 바위만 있는 그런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게 된 것이죠. 며칠을 갔습니까? 사흘길을 갑니다. 근데 장정만 60만 명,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약 200만 명의 사람이 이동했다. 어린이와 여자까지요. 200만 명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이들이 3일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하고 걸어가는 거예요. 당연히 빠르지 않았겠지요. 지쳐갑니다. 몸이 지치고, 홍해를 갈랐을 때의 기쁨과 감격은 벌써 3일밖에 안 됐지만 벌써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육체의 고통 앞에, 피곤 앞에 사람들은 날카로워져 갑니다. 그리고 이들이 발견한 물을 발견하는데 이 마라라고 하는 곳에서 물을 발견하죠. 그런데 그 물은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걸 쓴 물이었다 말합니다. 마실 수 없는 거예요. 모처럼 물을 발견했는데 마실 수 없고 이들에게는 더 큰 목마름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사람이 한 3일쯤 피곤하다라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3일쯤 물을 마시지 않는 건 분명히 큰 일이긴 한데 이들에게는 배고픔도 목마름도 물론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다 죽을 문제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문제 앞에 사람들은 원망합니다. 어릴 때는요, 처음으로 경험하는 것을 호기심처럼 때로는 좋아하기도 하고 그 처음 경험한 걸 신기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어갈수록 처음 경험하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갖습니다. 음식도 문화도 다른 경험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거부감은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한 거부감과 함께 또 하나가 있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뭐든 막 주워 먹는데 나이 들어서는 그렇게 잘 못하죠. 어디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 모르는 곳, 낯선 곳, 젊을 때는 그런 거 좋아하고 막 모험처럼 가지만 나이 들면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처음 경험하는 문제를 더 두려워하게 됩니다. 같은 문제라도 경험이 있는 문제와 처음 대하는 문제는 훨씬 더 두려워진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수르광야는 처음 경험한 곳입니다. 또 목마름의 문제도 처음 경험해요. 최소한 애굽에 있을 때, 지금 이들은 다 애굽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제일 많은 모세조차도 애굽 땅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들의 고향은 애굽입니다. 이들의 경험지는 애굽이었어요. 애굽이 이들에게는 인생이고 애굽이 이들에게는 경험입니다. 그런데 광야는 전혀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마치 노예 생활만 벗어나면, 애굽만 벗어나면 정말 즐거운 일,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실상은 사흘 동안 고생해 보니까 아이고 이거 장난 아니네, 아이고 이거 큰일이네. 그러면서 목마름의 문제는 어떤 두려움으로 오느냐 하면 생존의 두려움으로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광야에서 쓴물을 만났을 때 이들에게 있어서의 문제는 야, 앞으로 큰일 났구나라고 하는 역사의 두려움으로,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문제는 있는데 답이 뾰족하지 않죠. 야, 돌아가려니 그것도 좀 그렇고 앞으로 가려니 이러한 쓴물이나 만나고 이런 광야나 만날 텐데 이제 우리 큰일 났다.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이 처음으로 경험하는 두려움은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그 다음 단계인 원망의 단계를 가지게 됩니다. 모르면 두렵고 두려우면 원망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원망의 대상을 찾습니다. 대부분의 그러한 원망의 대상은 책임자들이 됩니다. 그 책임의 정점에 있는 사람, 바로 사흘 전에는 구원자였지만 지금은 쓴물을 먹게 한, 우리를 고생하게 한, 우리를 막막하게 하고 생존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한 그 원망의 대상은 모세였습니다. 정확히 39일 됐습니다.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지 39일 만에 지금 현재 오늘 아침 기준으로 확진자만 3,526명입니다. 사망자가 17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수만 명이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은 그 이전에 있던 20세기 이후에 발병한 전염병 중에 가장, 특별히 21세기에서도 많은 전염병이 있었지만 역설적이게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걸렸던 신종플루, 70만 명 넘게 걸렸던 신종플루보다 지금 코로나가 주고 있는 두려움은 훨씬 더 큰 거죠. 왜 이럴까? 여기에는 물론 신종플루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큰 결정적인 차이는 치료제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타미플루가 있던 시절과 지금 그렇지 않은 건 완전 다르죠. 그리고 우리 각 사람들이 느끼기에 뭐 이런저런 정보들이 있고 우리 지금 거의 반 의학 전문가처럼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공포심을 갖게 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고 분위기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실제 질병도 물론 걱정되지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심리적 두려움은 얼마나 더 큰지 몰라요.
경제가 멈춰섰습니다. 지금 전 세계 유엔이 인정하는 국가 중에 3분의 1이 해당되는 나라들이 거의 80개 국가가 대한민국 사람의 입국을 금지하든지 제한하고 있습니다. 수출을 해야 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얼마나 심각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인지 몰라요. 단순히 관광 가는 게 멈추는 정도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앞날을 하루 앞도 내다보기 힘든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좀 비슷하다고 하죠. 평소 마스크를 끼지 않는 이 동남아 국가나 중동 국가들도 지금 마스크를 끼기 시작했고, 특별히 이란 같은 경우는 중동에서 가장 많은 환자들이 발생했는데 이란은 모스크도 쉬고 있습니다. 모스크조차도 지금 성지순례객들을 받지 않고 멈춘 모스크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게 좋아할 일이 결코 아니죠. 또 이탈리아가 지금 상당히 심각하다고 하죠. 이탈리아 사람들도 마스크를 끼고 그 유명한 이탈리아 프로축구도 무관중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 나라로 알려져 있는 두바이에서는 마스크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마스크 한 장에 20만 원 한다라는 소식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전 세계적인 상황이면서 소위 말한 팬데믹이라고 하는 전 인류의 모든 문제로 혼란 속에 있다. 이런 뉴스를 우리가 매일마다 접합니다. 뉴스는 지금 코로나 이야기 외에는 다른 이야기는 거의 못하는 분위기예요. 그러니 우리의 두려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공포는 원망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집단적인 분노는 결국 원망의 대상을 찾습니다. 우리들도 다르지 않아요. 처음에는 중국을 원망합니다. 그 다음 마스크 하나도 제대로 못 받는다 정부를 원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온 국민이 신천지 이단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마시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 수 있습니까? 우리를 어떻게 할 겁니까? 대안을 내놓으시오. 해결책을 내놓으시오. 원망합니다. 여러분, 원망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망하지 않는 사람 하나가 나오는데 그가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이런 어려움의 문제 상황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 개인적인 위생과 함께 또한 정부의 지침을 따르는 일과 함께 우리가 정말로 해야 될 일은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모세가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한 나무를 가리켜 주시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심각한 문제에 비해서 해결책은 너무도 쉬워 보입니다. 쓴물이 단물 되는 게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비과학적으로 보입니다. 무슨 나무 한 토막 넣었다고 어떻게 물이 바뀌나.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려는 바가 너무도 분명하죠. 하나님은 명백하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길에서 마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누구든 할 수만 있다면 이런 마라 같은 두려움이나 공포 만나기 원치 않습니다. 누가 이런 전염병을 원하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런 문제 앞에 어떤 사람은 원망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기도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끝이 없어 보이는 문제 앞에 우리는 때로는 정말 원망하고 싶은 생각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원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의 원인이 최소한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원망하는 거죠. 하지만 원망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쓴물이 단물 되게 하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마라가 지나면 엘림이 오는 것을 보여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마음 가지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기다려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방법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어려운 고난의 기간을 지내야 할 것입니다. 마침 오늘은 3월 1일입니다. 정확히 101년 전 1919년 3월 1일 날 3.1운동이 있었던 날입니다. 사실 1919년 우리 조선 땅의 현실은 상당히 암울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1910년 나라를 빼앗기고 거의 10년 정도 됐던 기간이에요. 백성들에게 희망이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고종 황제가 승하합니다. 주권을 잃었고 왕을 잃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는 우리 백성들에겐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때에 민족 대표 33인이 모입니다.
33명 중에 우리 기독교인이 16명이었습니다. 시대를 이끄는 거죠. 누가 대표라고 세워준 것도 아닙니다. 누가 대표하라고 투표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놀라운 만세운동을 기획하고 기도하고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던 종교들이 모인 겁니다. 천도교, 기독교, 불교가 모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들은 한마음으로 나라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습니다. 그때 손병희 선생 같은 분들이 몇 가지 원칙을 천명합니다. 온 국민을 하나 되게 하고 우리는 비폭력으로 한다. 거기에는 기독교 정신이 녹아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우리의 주권과 민족의 하나됨을 우리가 찾겠다. 우여곡절 끝에 결국 이들은 만세운동, 3.1운동을 현장에서 지휘하진 못했지만 이들의 소식을 듣고 전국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분위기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 강원도에서도 철원에서 제일 먼저 만세운동이 일어났죠. 총 참여한 인원만 210만 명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 아마도 거기에 참여했던 분들은 야, 곧 해방되겠구나. 야, 우리 민족이 이렇게 대단하네. 야, 이렇게 큰 일을 이루었네. 라고 하는 기대감이 하늘을 찌를 정도였어요. 그런데 만세운동 이후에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3.1운동 이후 일제는 조선인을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잡혀서 죽은 인원만 7,500명이었습니다. 부상당한 분들이 16,000명, 검거돼서 투옥된 사람이 5만 명이었습니다. 오히려 독립운동의 기세가 꺾였다고 보는 시각들도 있습니다. 만세운동을 외칠 때는 야, 뭐가 되는가 보다, 아, 금방 이루어지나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일제의 학살 앞에서 사람들은 흩어지기도 하고 도망쳤습니다. 그때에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정말 끝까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대표적인 게 수원에 있는 제암리 교회 같은 사건입니다. 이 제암리 교회는 당시에 일제가 만세운동에 대한 보복으로 학살을 가하면서 그 민가 276호를 불을 지르고 주민들을 제암리 교회 예배당 안에 집어넣고 불을 질러서 다 죽인 사건입니다.
그때 순교의 피가 그 수원에 가득히 흘렀던 것이죠. 기독교인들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 사랑, 나라 사랑을 함께 붙잡고 끝까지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에 유일하게 교단이 폐쇄되었던 교회가 우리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일제강점기에 뿔뿔이 흩어졌어요. 교회가 폐쇄됐어요. 일제가 교회를 문을 닫고 강제로 일제가 교회 건물을 뺏어갔습니다. 우리들은 흩어졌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결교회는 흩어져 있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그리고 신앙을 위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도했습니다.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20여 년이 지난 1945년 결국 우리는 해방의 영광을 본 줄로 믿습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은 민족을 치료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은 가정을 치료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한 개인 개인을 고쳐주시는 분인 줄로 확신합니다. 역사 속에서도 그 하나님은 일하셨고 출애굽기에서도 일하셨으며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되는 걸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을 떠나 엘림으로 갑니다. 놀랍게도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이 백성들이 간 그 엘림엔 물샘이 12개, 종려나무가 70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시며 이들을 먹이셨습니다. 수르광야에 있을 때 미래는 암담해 보였습니다. 마라에 있을 때 우리는 죽었구나 생각했습니다. 분노는 곧 두려움은 분노가 되고 분노는 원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모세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 백성들은 엘림으로 갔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오히려 만나와 메추라기의 특별한 은혜로 이어진 줄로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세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았던 1930년대에 우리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결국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해방의 영광을 주시는 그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여호와를 붙잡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이 시기가 속히 끝나 우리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위대한 영광을 바라보는 우리 소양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